잠깐만, 이거 케인님 아니야? 렝가 캐인 상대 갑니다. 아,
이렐리아면 저마텔 들고 갈게요. 저마텔. 뭐야, 상대탑 코테님인데요? 아니 코테님이 여기서 나와? 아니 코테님이 저마텔 뭐야 이거. <laughs> 아니 저마텔 이렐리아는 또 뭐야 이거. 방송 중이시네.
잠깐만, 이거 케인님 아니야? 드디어 보여준다. 저마텔포 렝가 캐인 상대 갑니다.
아, 코테님하고 라인전 좀 오랜만에 했는데 저번에 이렐킹님에 이어서. 왜 이래 이 사람.
아, 근데 이거 가다가 렝가한테 두드려 맞는 거 아니겠지?
여기로 오니까 한번?
아, 짜증 너무 난다.
컷! 이것이 치속 렝가거든. 점멸 없는 이렐리아? 안됩니다. 되겠냐고. 그 뭐야. 아, 근데 이거 치속 바뀌고 나서 이렐리아가 진짜 많이 쉬워졌어요. 나이스.
아, 진짜. 아니, 먼저 와주지.
밀어줘. 깔끔하게. 절대 안 집니다. 지금 이제 성장 차이도 많이 나서. 엘리아 불러가지고.
아.
아, 근데 나 저마텔 이렐리아를 처음 만나보는데 점화가 좀 무섭긴 하다잉 싶은데. 묶어주고 평평 큐 평평 까지 따라갈게요. 파이팅. 치속 렝가의 사기성. 평타 사거리가 이렐리아랑 비슷해지기 때문에. 코테님 0kill 7death야. 아, 좀 뭔가 죄송해지는데?
<laughs> 아, 근데 콤보 진짜 깔끔하게 넣으셨는데 이거 성장 차이가 너무 나니까. 주제
근데 점화가 있으면 렝가 WW가 안 돼요. 그래서 그게 10 카운터라 그냥 질 수가 없어요, 렝가한테. 아, 이걸 보여주고 싶었는데 못 보여줬다는 게 너무 아쉽다. 케인님이라서 더 보여주고 싶었는데.
바로 다음 판 하죠. 전판에 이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금화 체육 구간이고, 아, 세트라 세트 좀 무서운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에바지?
퍼스트 블러드.
와, 진짜 피지컬로 잡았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승전보로 살고, 와, W 타이밍. 야, 너네끼리 잡아. 나는 라인 먹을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오케이, 너무 좋아요 지금. 정글도 망했어 지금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호이. 또 bottom 너네야? 또? 그럴 수 있죠. 제가 잘할게요. 괜찮아 괜찮아. 제가 더 잘할게요.
학살 중
야, 좋습니다. 우리 정글도 챌린저 샤코 장인분이기 때문에 잘하시네. 뭐야 너. 플래시 1초였거든요. 와. 스턴 풀어주고. 약간 빠진 척 하다가 빠진 척 연기가 중요해요. 연기. 애매한데. 어우, 세트 사기채. W 박아서 딜 넣을게요 그냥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이걸 그냥 다이브 쳐버리네. 세트 킬 초기화까지 완벽. 잘 흘렸다 지금. 되게 잘 흘렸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그로 핑퐁 해주고 이런 bottom 따주고.
사거리 증가. 돌아서 갈게요. 돌아서. 스택 유지해주고 돌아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라인전만 볼 거면은 몰락공 가도 되는데. 아 몰라, 뒤가 없다 나는. 어떡해 여러분들? 살려줘. <laughs> 이겼으면 레전드였는데. 아, 끝났다. GG. Carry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승리!
와, 딜량 1등이죠. 야무지네.